안녕하세요, 지이입니다. 오늘은 미스터피자에서 스윗 고구마 복희 세트를 먹어볼 거예요. 피자와 떡볶이, 맵단 맵단의 정석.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도착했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와, 스윗 고구마 복희 세트 구성 대박이죠? 이 달콤하고 부드러운 고구마 무스에 고구마 큐브가 듬뿍 올라가 있어요. 거기에 요 미피 떡볶이. 요 미피 떡볶이에는 그냥 떡이 아니라 추로떡이 들어가요. 이 보세요. 이게 이렇게 추러스 모양의 떡볶이인데요. 그래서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은근 이 피자랑 떡볶이의 조합이 진짜 괜찮거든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이게 좀 맵네요. 맵긴 한데 떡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미스터 피자는 사이드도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렇게 먹다가 좀 맵다 싶을 때 이 스윗 고구마 피자를 먹어주는 거예요. 이게 달달해가지고 진짜 매운맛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스윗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 진짜 이게 무스가 되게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요. 음. 혀가 얼얼할 때쯤에 이 고구마 피자를 먹으니까 맛이 되게 중화되는 느낌? 와, 진짜 맵단 맵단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참 맛있어. 제가 처음에 이 스윗 고구마 복희 세트 시킬 때 이 피자가 레귤러 사이즈라서 양이 적지 않을까 했는데 떡볶이 양이 많아요. 음. 고구마 무스도 되게 맛있는데 고구마 큐브는 살짝 덜 달면서 맛있네요. 그리고 이 피자 끝부분 먹는 팁! 여러분, 떡볶이 소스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찍어 드세요. 음. 음, 맛있어. 이 소스가 매콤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저 이 미스터 볶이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계속 말하지만 소스가 매운 게 너무 중독적이고 이렇게 추러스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더 양념이 더 잘 배고 쫄깃쫄깃한 느낌? 음, 근데 좀 맵긴 매워요. 음, 그리고 이렇게 매울 때는 스윗 고구마 피자. 음, 단 걸 먹으면 매운 게 땡기고 매운 걸 먹으면 또 단 게 땡기고. 음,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꽤 많아요. 음. 진짜 스윗 고구마 볶이 세트, 꿀조합 세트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아, 참고로 이 스윗 고구마 볶이 세트는 미스터 피자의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적용되지 않는 메뉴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맵단 맵단의 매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미스터피자 스윗 고구마 볶이 세트 한번 드셔보세요. 안녕, 지이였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빠잉!